네, 안녕하세요. 네오텐입니다. 아, 오늘은 좀 단어 공부를 좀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그 하스에서 4코 30짜리인가? 있잖아요. 지상에서 봐요 하는 그 하수인 있잖아요. 보통 가영이라 그러는 하수인. 가영이 보면 약간 정경화 가수 정경화 있잖아요. 정경화 feel 좀 나지 않나요? 줄기비처럼 느껴 My love. 네, 이렇게. 지상에서 봐요 할 때 끝부분이 좀 그렇잖아요. 그렇죠? 팝송 중에 그 심포니 있잖아요. 심포니. 클린 반딧. Hold me tight and I let go. 네, 그 느낌도 약간 좀 비슷하고, 비슷하다기보다는 그냥 생각이 나가지고 <laughs> 요새 코너를 못 가니까 그런가. 하여튼 하영이가 그 가영이의 친구입니다. Believe It or Not. 오늘 단어 한번 배워볼 건데요. lethal 이 단어가 있는데 그냥 한국어로 그냥 대충 발음해 보면 lethal, lethal 약간 이렇게 느껴지잖아요. 근데 이걸 보면은 딱 떠오르는 게 있지 않나요? 야생의 벗을 써서 나오는 그 레오크 있잖아요. 레오크. 레오크. 레오크의 레자. 레오크는 털이 있을 거 아니에요. 털. 레오크를 딱 냈을 때 예를 들어서 상대편이 치사를 치명적인 사격을 써서 딱 잡았다. 이 단어 뜻이 치명적인, 치사의 이런 뜻이거든요. 그럼 그렇게 하면 단어 하나 외운 거예요. 아니면은 내가 후공이에요. 3턴에 야벗을 써서 레오크가 나왔어요. 그럼 상대방이 하수인을 내겠죠? 그러면은 동전을 쓰고, 요즘엔 치사용, 동전 치사용을 해서 잡았어요. 그러면은 lethal 치명적인, lethal 치사의 딱 단어 하나 외웠죠. 본 발음은 lethal, lethal입니다. Lethal. 번데기 발음이죠. 사제 하수인 중에 물동이꾼 있잖아요. 물동이. 자자 목마르신 분, 자자 이렇게 하면은 딱 갑자기 그 멜리오다스가 떠오르네요. 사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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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때. 네, 하여튼 멜리오다스는 들어가고, 그것도 한번 그런 하수인이 나올 때 영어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하스는 턴이 길잖아요. 롤 같은 경우는 뭐 워낙 빠르니까 뭐 무슨 minion 막타 치고 뭐하고 뭐 하면 시간이 없잖아요. 영어 공부할 시간이 없잖아요. 하스는 1분 30초 뭐 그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한 턴에 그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아까 하영이 얘기를 한 거고, 뭐 자자 목마르신 분 하면은 한번 해보는 거예요. You guys want water? 이런 식으로.
영어를 한마디씩, 그러니까 한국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하수인이 나갈 때 영어로 한마디 해보는 거죠. 그 통역사들이 그 한영 연습을 많이 한대잖아요. 파파고 같은 거 하나 켜놓고 이렇게, 아니면은 이렇게 한번 검색이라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 목마르신 분이 뭔가 이렇게 파파고에다가 같이 할 수, 공부를, 영어 공부를 같이 할 수 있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오늘은 좀 가볍게, 평소보다 좀 가벼운 컨셉으로 좀 한번 해봤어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